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샌디에고가 다시 폭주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마감 시한 트레이드 때 마이크 클레빈저, 트레버 로젠탈, 미치 모어랜드, 오스틴 놀라, 제이슨 카스트로를 풍 영입한 바 있었던 샌디에고는 불과 이틀 사이에 블레이크 스넬과 김하성 그리고 다르비슈를 영입하게 됐습니다. 이로써 이천십이 년 니폰햄을 떠나 텍사스에 입단했던 다르비슈는 이천십칠 시즌 중반 다저스로 트레이드됐다가 이천십팔 년 시카고 컵스와 육 년 일억 이천육백만 달러 에프에이 계약을 맺은 데 이어 네 번째 메이저리그 팀의 유니폼을 입게 됐습니다. 템파베이에서 스넬을 데려오면서 포수로서 애매해진 프란시스코 메이아 그리고 팀 삼 위 유망주인 강속구 투수 루이스 파티노를 내준 샌디에고는 다르비슈를 데려오면서는 추가로 포수 빅터 카라티니를 받았고 우완 잭 데이비스와 유망주 네 명을 내줬는데요. 팀 내 십일 위 유망주인 유격수 레이날도 프레시아도, 십삼 위 유망주인 외야수 오웬 케이시, 십오 위 유망주인 외야수 이스마일 메나, 십육 위 유망주인 유격수 예이슨 산타나 네 명의 중하위권 유망주를 내준 샌디에고는 이름이 거론됐던 팀 내 사 위 유망주인 포수 루이스 캄푸사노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평균 팔십팔 마일을 던지는 잭 데이비스는 열두 경기에서 칠 승 사 패 이 점 칠삼을 기록함으로써 느린 공의 마술사임을 한 번 더 증명했는데요. 그러나 포스트 시즌 두 경기에서 칠 이닝 십사 피안타 팔 실점에 그쳐 한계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데이비스는 내년 시즌 후 에프에이가 됩니다. 재밌는 건 샌디에고의 전략인데요. 유망주를 길러냈는데 누구보다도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샌디에고는 유망주를 빠르게 트레이드에 써버리고 다시 유망주를 길러 트레이드 시장에 나서는 빠른 회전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슨 비결인지는 모르겠지만 샌디에고라는 유망주 농장에서는 이모작, 삼모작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으로 텍사스 존 다니엘스 단장과 코넬 대학 동창인 에이제이 프렐러 샌디에고 단장은 별명이 매드맨입니다. 다니엘스와 프렐러는 모임에서 만나 의기투합했고 대학 삼 년 동안 룸메이트를 합니다. 그리고 둘 다 야구계에 투신한 후 먼저 성공한 다니엘스가 프렐러를 부르는데요. 그러나 텍사스는 프렐러가 떠난 다음부터 팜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텍사스의 해외 scouting director를 하다가 이천십사 년 팔월 샌디에고의 단장이 된 프렐러는 그의 오프시즌 때 폭풍 영입을 합니다. 프렐러는 열 건의 트레이드를 포함해 특히 스물네 시간 사이 삼십 건의 선수 이동을 만들어내 madman, 우리말로는 미친 사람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는데요. 그해 샌디에고가 영입한 주요 선수들은 맷 캠프와 윌 마이어스, 멜빈 업튼 주니어와 저스틴 업튼 형제, 제임스 쉴즈, 크렉 킴브럴 등이었습니다. 매드맨은 포기도 대단히 빨랐는데요.
일 년 해보고 안되자 앞서 영입한 선수 대부분을 다시 트레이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실즈를 화이트삭스로 보내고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를 얻게 됩니다. 올겨울은 매드맨 시즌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삼 루의 매니 마차도, 유격수의 페르난도 타티스, 이 루의 제이크 크로넨워스라는 좋은 선수들이 있는 샌디에고는 김하성을 영입함으로써 내야 depth를 크게 강화합니다. 더 충격적인 영입이 이루어진 건 선발진인데요. 블레이크 스넬이라는 이천십팔 년 사이영 투수와 다르비슈라는 이천이십 년 사이영 이 위 투수를 동시에 영입한 거였습니다. 원래 샌디에고가 일선발로 기대한 투수는 클리브랜드에서 데려온 마이크 클레빈저였는데요. 그러나 클레빈저는 토미존 수술을 받게 됨으로써 내년 시즌 등판이 불가능해졌습니다. 토미존 수술 후 샌디에고와 이 년 천백오십만 달러에 계약한 클레빈저는 이천이십이 시즌에 돌아옵니다. 그렇다면 스넬과 다르비슈가 합류한 샌디에고 선발진은 얼마나 강한 걸까요? 이천십팔 년 아메리칸리그 사이영상 수상자인 스넬은 최고의 구위를 자랑하는 현역 좌완 선발입니다. 스넬은 이천십팔 년 평균 구십오 점 팔 마일이었던 평균 구속이 올해 구십오 점 일 마일로 떨어졌음에도 오십 이닝 이상을 던진 좌완 중 구십오 점 오 마일을 기록한 오클랜드 헤수스 루사르도에 이어 이 위를 했습니다. 또한 페스트볼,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 네 개의 플러스 피치를 가진 정말 보기 드문 투수로 템파베이에 있을 때 장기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삼 년 사천만 달러 계약이 남아있는 것도 대단히 매력적인 요인입니다. 스넬은 올해 정규 시즌에서 아쉬웠지만 월드시리즈에서는 이 차전 오 회 이 사까지 사와 삼분의 이 이닝 구 케이 노히트, 육 차전에서도 케빈 캐시 감독이 너무 빨리 교체하기 전까지 오와 삼분의 일 이닝 구 케이 이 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하는 등 다저스 강타선을 상대로 십 이닝 십구 케이를 기록함으로써 내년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다르비슈는 아시아 투수 최초의 사이영상 수상은 아깝게 놓쳤지만 평균 자책점 이 점 공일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구육, 육 점 육사 삼진당 일 볼넷을 기록하며 메이저리그 데뷔 후 최고의 시즌을 보냈는데요. 가족이 시카고 생활을 좋아해 이천십구 시즌 후 쓸 수 있었던 옵트아웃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던 다르비슈는 가족이 지내기에 더 좋은 환경이라고 할 수 있는 샌디에고로 오게 됐습니다. 다르비슈 또한 삼 년 오천구백만 달러 잔여 계약이 대단히 매력적인 선수입니다. 강력한 선발 트리오를 기대하는 건 디넬슨 라멧의 성장 때문인데요. 폭발적인 구위가 성적으로 이어지기 시작한 라멧은 천구백구십팔 년 케빈 브라운과 이천칠 년 제이크 피비에 이어 두 자릿수 탈삼진을 세 경기 연속 기록한 세 번째 샌디에고 투수가 되면서도 영 점 팔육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디그롬과 다르비슈에 앞선 내셔널리그 이 위에 해당됐습니다.
비록 크리스 페덱이 기대에 미치지 못했지만 이제 스물다섯 살인 페덱도 포기하긴 이른데요. 샌디에고는 라멧이 구십칠 점 일 마일, 다르비슈가 구십오 점 오 마일, 스넬이 구십오 점 일 마일, 페덱이 구십사 점 이 마일을 던지며 내후년에는 역시 구십오 점 이 마일을 자랑하는 클레빈저가 돌아와 합류하게 됩니다. 여기에 템파베이 유격수 완더 프랑코와 볼티모어 포수 애들리 러치맨에 이은 삼 위이자 투수 일 위 유망주인 맥켄지 고어가 올라오면 샌디에고는 우완 다르비슈, 좌완 스넬, 우완 디넬슨 라멧과 마이크 클레빈저, 좌완 맥켄지 고어로 이어지는 엄청난 선발진을 보여줄 수 있게 됩니다. 이 정도면 아무리 다저스라도 긴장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워커 뷸러, 클레이튼 커쇼, 훌리오 우리아스, 더스틴 메이, 토니 곤솔린 내년 시즌 다저스 선발진과 다르비슈, 블레이크 스넬, 디넬슨 라멧, 크리스 페덱, 맥켄지 고어가 가세하는 샌디에고의 내년 선발진 중에서 어느 쪽이 더 강력하다고 생각되시나요? 저는 아무리 봐도 샌디에고 같습니다. 여기에 포수 오스틴 놀라와 빅터 카라티니, 일 루수 에릭 호스머, 이 루수 김하성과 크로넨워스, 유격수 페르난도 타티스, 삼 루수 매니 마차도, 좌익수 토미 팸, 중견수 트렌트 그리샴, 우익수 윌 마이어스, 그리고 드류 포머런츠와 에밀리오 파간, 불펜 원투펀치라면 내년 내셔널리그 우승팀이 다저스가 아닌 샌디에고가 되더라도 이상할 게 전혀 없어 보입니다. 샌디에고는 차저스가 엘에이로 옮긴 데다 엘에이에서 차로 네 시간 거리인 페코파크를 여섯 시 방향 멀티로 생각하는 다저스 팬들로 인해 다저스를 그 누구보다도 싫어하는 샌디에고 팬들이 존재하는데요. 샌디에고가 김하성 선수와 함께 다저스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고 싶기도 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는 샌디에고가 내야 교통정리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였습니다.